오늘은 요한게시록 18장 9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들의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 옷감과 비단과 붉은 옷감이요 각종 향목과 각종 상아그릇이요 값진 나무와 구리와 철과 대리석으로 만든 각종 그릇이요 계피와 향료와 향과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밀이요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 바벨론아, 네 영혼이 탐하던 과일이 네게서 떠났으며 맛있는 것들과 빛난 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사람들이 결코 이것들을 다시 보지 못하리로다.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치부한 이 상품의 상인들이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울고 애통하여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이여 세마포 옷과 자주 옷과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인데 그러한 부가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모든 선장과 각처를 다니는 선객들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이르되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하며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외쳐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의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하였더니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하더라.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또 거문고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어떠한 생업자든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등불빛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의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 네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하더라. 아멘.
우리가 어제 보았던 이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내용에 이어서 오늘 본문은 그 바벨론이 멸망하는 것을 바라보며 왕들과 상인들과 무역을 하던 뱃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며 부르는 노래, 애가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그 화려하고 크고 대단해 보였던 그 바벨론이 결코 무너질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했던 그 바벨론이 무너지는 모습을 보며 이제 슬피 울며 노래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읽었던 9절, 오늘 본문의 시작이죠. 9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이 뒤에 보면 울고 가슴을 치며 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그들과 함께 이 힘있고 강하고 능력 있는 권세를 누리며 나아갔던 왕들이 울며 가슴을 치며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노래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크고 견고한 성이 어떻게 이렇게 순식간에 심판으로 인해 무너질 수 있는가? 이 말을 하고 있죠. 그것이 바로 10절의 내용입니다. 화이도다, 화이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요. 도무지 무너질 것 같지 않고 강력해 보이고 그렇게 힘있어 보이는 그 바벨론 성이 무너지는 것에 대해 가슴을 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땅의 상인들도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합니다. 11절에 보니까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이들도 애가를 부르고 있습니다. 슬퍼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슬퍼합니까? 이 상인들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거대하고 어제 보았지만 이 바벨론의 문제 중에 또 하나가 사치와 향락에 빠져 있잖아요. 그것을 누리는 바벨론이기 때문에 이들에게 이 상품을 팔며 살아가던 자들이 슬피 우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다시 그들의 상품을 사는 자가 없다라고 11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파는 물건이 무엇이었습니까? 12절에 그 상품은 이라고 하면서 그 당시에 가장 최고의, 당대 최고의 호화 품목들이 쫙 기록되어서 나옵니다. 이런 것들이 팔리고 이런 것들로 살아갔는데 이게 이제 더 이상 팔리지 않고 이것이 더 이상 팔 수 없는 그런 바벨론의 무너짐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최고의 항목들이 쭉 기록되는데 마지막에 보면 무엇이 등장합니까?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무엇을 말할까요? 우리가 어제도 바벨론이 왜 멸망했는가, 그 왕들과 상인들을 통해서 우리가 잠시 보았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최고의 사치와 향락과 대단한 물건들을 이들이 주고 팔고 하지만 결론적으로 그것이 무엇을 사고 파는 것일까요?
최고의 물질을 가지고 뭔가 주고 나누고 받고 하는 것 같지만 그 안에는 사람의 영혼들이 팔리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 잘 보면 부와 물질을 통하여서 대단한 것을 입고 그것을 누리고 그것을 자랑하고 사치하고 살아갈 때 결국은 거기에 빠져있는 그 모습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들이 사고 파는 최고의 호화 품목에 등장하지만 결론은 그게 무엇을 팔고 있는가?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영혼이 다른데 이 땅에는 육신의 것에 빠져서 거기에 팔고 팔리는 모습이 등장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사치와 향락과 물질을 통해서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4절에서 16절까지도 계속해서 이 상인들이 그 빛나고 대단한 것들을 탐하던 것들로부터 그것을 구하는 자들이 다시 보이지 않고 사라지는 것 때문에 15절에도 보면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치부한 이 상품의 상인들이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울고 애통하며 안타까워하고 가슴을 치며 애가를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지서들을 보면 애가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마지막에 하나님의 심판 앞에 그들이 권세와 힘과 능력과 사치와 부를 자랑하는 자들이 슬피 우는 애가가 등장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17절에 보면 그런 부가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모든 선장과 각처를 다니는 선객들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이르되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말하면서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애가를 부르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자, 뱃사람들은 무엇을 하는 사람입니까? 선장과 선원들은 무엇을 했던 사람이에요? 이 좋은 물품들을 옮기며 운반하며 그들 역시 부를 만들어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등장하지만 치부하였다 이 말은 부자가 됨을 말하고 있는 것인데요. 부자가 되고 잘 되었던 이들이 말하는 거예요. 19절 하반절에 보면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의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하였더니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힘을 가진 바벨론, 그리고 그들의 사치와 물질로 뭔가를 세워갔던 바벨론, 이것이 무너지니까 그것으로 뭔가 덕을 보고 또 부유함을 누렸던 뱃사람들, 이 모두가 다 울면서 그 바벨론의 멸망을 정말 대단하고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성이지만 무너지는 모습을 보며 애통하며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노래 안에 담겨있는 공통점 중에 하나가 한 시간에 망하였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한 시간에 망하였다라고 하는 단어가 10절에 17절에 19절에 계속 반복합니다. 이 말은 순식간에 일어났다, 이 말을 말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그런 경우 있거든요. 와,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아. 와, 정말 대단해. 너무나 크고 견고하고 강하지 라고 생각하지만 갑작스럽게 무너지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순식간에 사라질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단하게 여겨지지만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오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사라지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 영광스럽고 화려한 자리에 있는 사람들도 보면 어느 순간 한순간에 우리가 확 사라지는 것을 보게 되죠. 이 바벨론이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견고하고 아무리 크고 강력하고 건강하고 힘있고 대단해 보여도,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사치하고 뭔가를 가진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는 그 큰 것이 뭐 오랜 시간을 견뎌내느냐, 그게 아니에요. 순식간에 사라져버리는 것이 이 땅에 있는 힘과 물질과 권세와 사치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라지는 반면, 그래서 애가를 부르는 반면 20절에 보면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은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함을 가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24절에 보면 그 땅에는 무엇이 흐르고 있느냐? 24절에 보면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하더라. 자, 이들은 강력한 힘과 권세를 가졌고 물질과 부유함을 가지고 사치와 향락과 쾌락을 가지고 그들의 잘됨을 노래하고 자랑할 때 그것이 아님을 외쳤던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순교의 피가 그 땅에는 흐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신원하여 주시기를 원하는 기도가 이 땅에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이 강력함을 노래했지만 결국은 슬픔의 애가로 바뀌는 대신 하나님 앞에 서 있던 자들은 이제 즐거워함에 하나님의 갚으심과 하나님의 그 일하심과 역사하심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진정으로 공의와 심판을 행하시는 분임을 그들이 선포했던 말씀이 이루어짐을 보고 기뻐하는 것이죠. 그래서 19절에 가보면, 19장에 가면 19장에는 할렐루야로 승리한 자들의 찬양의 노래가 이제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피가 흐르는 그때에는 바벨론이 이긴 것 같아 보였지만 결국은 돌아보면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누가 노래하는 자가 되는가를 19장에 이제 내일 본문에서 보게 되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크고 강하고 힘있고 건강해 보이고 오래 갈 것 같아 보여도, 또 때로는 사치하고 향락하며 살아가는 것이 전부인 것 같아 보여도, 또 그 곁에 붙어서 그들의 부를 함께 누리며 부유함을 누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은 임하게 되면 속히 임하게 되고 그리고 순식간에 무너지게 되는 것이 세상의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들은 슬픔의 노래를 부를 자가 된다라는 것이죠. 어제도 우리가 보았지만 너희는 거기서 나오라 라고 그랬잖아요. 믿음의 사람들은 이러한 곳에 머물러 이들처럼 살아가는 자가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결국 우리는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자들이고 때로는 우리의 피가 그 땅에 흐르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길들을 걸어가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은 이 땅에서 사치와 향락과 물질의 그 이야기를 가지고 사고 파는 것은 물건을 주고 파는 것 같지만 그 사람들의 영혼들이 그 안에 담겨 있다라고 하는 사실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땅에 영혼을 쏟는 자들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는 자들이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 우리의 피를 쏟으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인데 오늘 하루도 또 이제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고 있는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인생을 주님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